보통 이렇게 옆에서 자상하게 알려줄 수 있는 도로 연수를 해주는 사람이 없습니다. 내가 현실 버전 알려줄게. 보통 아빠들은 이래. 운전 연수? 아유, 아빠가 해줄 수 있지. 안전벨트 하고 다 체크했어? 라이트, 라이트, 라이트. 아니, 그 왼쪽. 아니, 그 오른쪽. 왼쪽, 왼쪽. 그래, 그거. 가자, 시동 걸어. 아니, 브레이크를 밟고 시동 걸어야지. 출발. 천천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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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좌회전. 깜빡이 켜고, 깜빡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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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빡이 켜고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자, 방지턱 있으니까 속도 줄이시고. <laughs> 그래요. 브레이크는 살살 밟는 거야. 브레이크 살살 밟고. 자, 다시 가자. 가서 속도 줄이고. 자, 횡단보도 속도 줄이고, 속도 줄이고. 그렇지. 브레이크를 살살 밟는 연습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치, 그치. 자, 이제 고속도로 들어갑니다. 지금 우리가 현금도로에 있잖아. 그 하이패스는 일자, 아니, 왜 차선 왼쪽으로 그냥 가. 나 현금 있어. 이런 식으로 된단 말이죠. 운전 연수를 이렇게 자상하게 알려주시는 아버지는 정말 복받은 겁니다.